핫! 자, 이르기! 공한다! 파괴한다! 에이! 음악에 흠뻑 빠져봐. 갑자기 전화가 왔네요.
치심까지 보내주지!
내 희망을 위해 노래하자.
멈출 생각 마! 빙글빙글빙글 돌아라!
좀 진지하게 들어주실래요? 인원 접수는 1번.
매치 포인트! 아이야! 핵심의 이격! 받아라! 매치 포인트!
전진! 오늘은 민원도 배정! 에이? 슈! 후! 하! 슈! 후! 처치한다! 민원이요? 이미 늦었거든요? 어? 자!
핵심의 이격!
핫! 후! 핫! 후!
나쁘지.
에이! 이게 바로 음악의 마법이야. 서프라이즈 한나이!
친구, 우리 같이 하자고!
오늘의 업무 집!
치심까지 보내주지!
고객들 함께 기적을 연주하는 거야.
끝까지 떨어져라!
통발을 휘두를 차례예요. 하! 여보세요? 여기는 당신의 최후입니다. 자,
매치 포인트!
하! 자! 전진 대전! 따르릉! 음악에 흠뻑 빠져봐. 갑자기 전화가 왔네요.
빙글빙글빙글 돌아라!
허세밖에 부릴 줄 모르나?
회심의 일격! 아이야! 매치 포인트!
치! 운동에
친구! 우리 같이 하자고! 야!
전화 아직 안 끊었는데요? 잡담은 2번. 핫! 후! Ethereal 만나면 허!
차!
최종 판결은 용서받을 수 없는 죄! 헛! 자! 전화벨이
초대할 시간이야!
Surprise 한 나이! 이건 영혼까지 파고드는
회심의 일격! 하하! 지심까지 보내주지! 하!
오늘의 내 순간을 놓치면 방 혼내주기!
매치 포인트!
고객센터 피드백 청취!
계획을 없앤.
이제 우리 차례야, 친구.